내 모든 걸 빼앗았다고 해도 넌 절대 내가 될 수 없어.
강재인의 어머니가 자신이 여동생을 죽였다는 사실에 혼란스러워하는 김도윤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김도윤 씨 맞나요? 서울 강동경찰서 최민규 형사입니다. 김도희 씨 사망사건과 관련하여 조사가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일인지 김도윤은 말을 잃은 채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그가 경찰서 앞에 도착했을 때 비는 쏟아지고 있었고 그는 우산 없이 서 있었습니다. 흰 셔츠는 비에 젖어 피부에 달라붙었고 진한 갈색 머리카락은 이마에 붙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추위나 불편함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분노와 혼란으로 뒤섞여 있었습니다. 조사실의 형광등 아래 김도윤은 무거운 침묵 속에 앉아 있었습니다. 맞은편에서 최민규 형사는 두꺼운 서류철을 들고 있었습니다. 서류철 위에는 김도희 사건 재조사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도윤의 마음은 불안으로 뛰고 있었습니다. 도희, 그가 사랑했던 유일한 형제가 떠난 지 한 달, 그날의 기억은 여전히 그의 가슴을 아프게 찢고 있었습니다. 김도윤 선생님, 최민규 형사의 낮고 굵은 목소리가 방을 가득 채웠습니다. 새로운 증거가 나왔습니다. 도윤은 고개를 들었고 그의 눈빛은 날카로우면서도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게 말이죠. 최민규는 잠시 멈칫한 뒤 서류철을 열어 몇 장의 사진을 탁자 위에 펼쳤습니다. 흐릿한 씨씨티비 화면에서 나온 스틸컷이었습니다. 도윤은 사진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낡은 골목, 비가 내리는 밤, 그리고 쓰러져 있는 김도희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도윤은 숨을 멈췄습니다. 최자영 씨가 김도희 씨를 차로 친 건 맞습니다. 최민규가 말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때 김도희 씨는 살아 있었습니다. 도윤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의 손은 무의식적으로 탁자를 꽉 쥐었습니다. 살아 있었다고요. 그의 목소리는 떨리며 분노와 혼란이 섞였습니다. 그게 무슨, 도윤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럼 도희는 왜? 최민규는 깊게 숨을 쉬고 말을 이었습니다. 그 직후 다른 차량이 김도희 씨를 고의로 다시 쳤습니다. 그 차의 운전자는 황기찬 씨였고 조수석에는 강세리 씨가 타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도윤의 귀에서 모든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황기찬, 강세리, 그 두 이름은 도윤의 머릿속을 뒤흔들었습니다. 황기찬, 강재인의 남편, 그리고 강세리, 재인의 절친이라던 그 여자였습니다. 도윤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의 손은 떨렸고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들이 내 동생을, 도윤의 목소리는 갈라져 나왔습니다. 왜, 왜 도희를 죽인 겁니까? 최민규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동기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씨씨티비 영상과 블랙박스 분석을 통해 확인된 사실입니다. 그들은 김도희 씨가 죽은 것을 확인하고 현장을 떠났습니다. 최자영 씨는 그곳에 잘못된 타이밍에 있었던 것뿐입니다. 도윤은 서류철을 바라보았습니다. 사진 속 황기찬의 차가 도희를 덮치는 순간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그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무너졌습니다. 그동안 도윤은 최자영과 그녀의 딸 강재인을 미워해왔습니다. 그들이 도희를 죽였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달랐습니다. 진짜 괴물은 따로 있었습니다. 도윤은 자리를 박차고 일어섰습니다. 그의 눈빛은 차갑게 굳어 있었습니다. 어디로 가시는 겁니까? 최민규가 물었지만 도윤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문을 열고 비 오는 거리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직 하나의 목적만이 있었습니다. 강재인을 찾아가 진실을 말하고 그녀에게 용서를 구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강재인의 은신처는 서울 외곽의 오래된 원룸이었습니다. 한때 와이엘그룹에서 최연소 디자인 팀장이었던 그녀의 삶은 이제 이 좁고 낡은 방에 갇혀 있었습니다. 방은 어두웠고 낡은 책상 위에는 황기찬과 강세리의 최근 동향을 담은 서류들이 어지럽게 놓여 있었습니다. 제인은 서류를 하나씩 넘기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차가웠지만 그 안에는 깊은 상처와 분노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남편 황기찬은 그녀의 재산과 성공을 탐내며 강세리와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절친이라 믿었던 강세리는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빼앗았습니다. 이제 제인은 복수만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가락은 서류 위에서 떨리고 있었습니다. 너희는 내게서 모든 걸 빼앗았어. 하지만 끝나지 않았어. 제인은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말했다. 그때 문이 거칠게 열렸습니다. 제인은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문 앞에는 김도윤이 서 있었습니다. 비에 젖은 그의 셔츠는 투명하게 드러나 있었고 물방울이 머리카락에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숨소리는 거칠었습니다. 김도윤 씨, 제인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놀라움과 경계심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왜, 무슨 일이에요? 도윤은 문을 닫고 한 발짝 다가갔습니다. 그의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잠시 말을 잃고 그녀를 바라보았고 제인은 그 눈빛에서 불안함을 느꼈습니다. 도윤 씨, 대체 왜 그래요? 그녀는 다시 물었습니다. 도윤은 갑자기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인은 숨을 멈췄습니다. 제인 씨, 도윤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습니다. 내가 잘못했어요. 제인은 혼란스러워졌습니다. 한 발짝 물러서며 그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잘못했다니요. 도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인은 도윤의 모습을 보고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진심이 묻어 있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의심과 혼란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도윤을 다시 한번 쳐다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잘못했다고요. 도윤 씨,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왜 여기 있는 건지 그 이유가 뭔지 알겠어요. 제인은 한 발짝 물러섰습니다. 그녀의 손은 떨렸고 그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속에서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도윤은 잠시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고 자꾸만 도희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도희가 죽고 나서 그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가 알고 있던 모든 것들이 틀렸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강재인의 어머니가 자신도 모르게 도희를 죽였다고 믿었을 때 그의 분노는 더 이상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진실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진짜 범인이 있었다는 사실을. 재인 씨, 미안합니다. 그동안 내가 잘못 생각한 거예요. 나는 당신을, 그리고 그들의 관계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는 내가 진짜 진실을 알아야겠어요. 도윤의 목소리는 떨렸고 그의 눈에서 고통이 엿보였습니다. 재인은 도윤의 말을 들으며 한 걸음 더 물러섰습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고통으로 얼룩져 있었지만 그 안에서 진심이 묻어났습니다. 그녀는 그런 그의 모습을 바라보며 잠시 침묵을 지켰습니다. 몇 초가 지나자 그녀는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이 이제서야 진실을 알게 된 거예요? 도희가 죽은 지 한 달이 넘었어요. 그동안 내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었는지 아세요? 재인의 목소리는 여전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의 고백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그 고백을 기다린 게 아니라 복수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도희의 죽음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죠? 최자영도 강세리도 이제 다 밝혀졌잖아요. 당신이 믿었던 그들, 그들이 모두 도희의 죽음에 책임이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왜 이제서야 나에게 찾아온 거죠? 재인의 말은 마치 칼날처럼 날카롭게 도윤을 향했습니다. 도윤은 잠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었습니다. 그는 이미 자신의 감정이 격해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에서 재인에게 사과해야만 한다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죄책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재인 씨, 나도 알고 있었어요. 내가 잘못 생각했었다는 걸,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던 걸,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저는 진짜 진실을 알아냈고 그 진실을 이제 당신에게 말하고 싶어요. 도윤의 목소리는 더 이상 떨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은 단호했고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재인은 그의 말을 들으며 잠시 숨을 고른 뒤 그의 눈을 응시했습니다. 그녀는 그를 향해 한 걸음 더 다가갔습니다. 그렇다면 도윤 씨가 생각하는 진실이 뭔데요? 당신이 진실을 알고 있다는 건 알겠지만 그게 어떤 진실인지 명확히 말해보세요. 도윤은 그녀의 도전적인 질문에 잠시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숨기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당신의 남편 황기찬 씨와 강세리 씨가 김도희를 죽였어요. 그것도 단순히 사고가 아니라 고의적으로 그녀를 죽인 거예요. 씨씨티비와 블랙박스 분석 결과가 전부를 증명했어요. 도희가 먼저 차에 치였을 때 살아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 황기찬 씨와 강세리 씨가 도희를 다시 차로 치었어요. 그 후 그들은 현장을 떠났고 도희는 그때 죽은 거예요. 도윤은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재인은 그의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알고 있던 진실이 완전히 뒤집힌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가슴 속에서 수많은 감정들이 얽히고 있었습니다.
그간 자신이 가진 고통이, 분노가, 복수의 화살이 모두 부서진 듯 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백을 받아들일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